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르네상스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찍으면 또 개발도비 마이너스 5% 받기 때문에 찍고, 그 다음에 조선의 그 뭐냐, 조선의 역경, 조선의 농민들의 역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선의 이제 개발도가 6 미만인 province를 개발도를 올려줘야 됩니다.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조선 그 세계 정복하는 미션은 아니고 그 <laughs> 세계 정복하면서였는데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이거 약간 조선 공룡 영상 같은 느낌 아닌 느낌이 드네요. 강계 개발도 하나 톡 올려주고, 경성 토독 올려주고, 육진 토도독 올려주고, 함흥 톡톡 올려주고요. 이제 또 몇 개 있냐? 이제 해주, 원주, 강릉, 제주 있네요. 해주, 톡톡. 아 뭐야, 씨 너무 많이 올렸다. 씨, 과투자인데? 싸소해요. 지금 여기 서부조선이라서 황주, 해주, 한성, 수원지방이 지금 개발 장려 찍어가지고 저렴하네요. 따빙한테 받은 돈 달달해요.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국가 키우기 하면 됩니다. 뭐야 이거? 강계 요새방어도 플러스 25%. 강계그라드네요. 그죠? <laughs> 아니 그저 강계그라드. 뚫 수 있으면 뚫어봐. 아, 좀 레이지가 좀 실수한 게 있으면 뭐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봅시다. 레이지는 실수를 했는데 여러분들 이런 실수하면 안 돼요. 사림 충성도 60까지 올려야지 개발도비 마이너스 10%를 추가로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 참고하세요. 저는 보다 손실을 보고 한성이랑 르네상스 터뜨렸다. 조금 더 아낄 수 있었는데 한 포인트 한 100 정도 날렸다 이 말이야. <laughs> 이러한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개발도를 올리고 있는데 사림파의 충성도가 60 이상인지 체크하시고 올리세요. 그리고 내가 번영하는 경제를 찍었는지 체크하시고, 이런 거 체크해줘야 돼요. 이거 됐고, 어디라고? 원주, 강릉, 제주. 원주, 강릉, 제주. 이제 강릉만 올리면 되네요. 우리 인력 갈리지도 않았어, 심지어. <laughs> 우리 인력 갈리지도 않음. 졸라 평화로움. 됐고요. 그러면 이제 조선의 역경이, 조선의 역, 조, 농민, 아니, 조선의 역경이 아니라 농민들의 역경 이벤트가 뭐냐면 1460년도, 아니, 70년도 안에 그 조선의 역경이라는 이 조선에 있는 모든 province를 개발해서 6까지 올리지 못한다면 그 조선의 임꺽정이라는 분이 나타나가지고, 제가 한번 이게 터지진 않아봤는데 터지면 좆된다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꺽정이 나타나면 개판난다 하더라고요. <laughs> 됐고, 직할지 받아주고 그 다음에 사림파로부터 안 받았던 외교력 받아주면 됩니다. 저희가 그러면 19, 12 그저 세종, 세종 the Great.
병력 한계가 24연대까지 나오고 해군 적당히 뽑아가지고 명나라 휴전이 언제까지냐? 60년도 아닌가? 오이라트 몽골 전쟁 중이네요. 43,000인 제가 이 군대 <laughs> 명나라 군대 얼마나 갈렸나 한번 봐볼까요? 이런 거 다 체크할 수 있습니다. 육군 손실 보면 명나라 군대를 내가 무려 한 7,000 빼면 반, 뭐 대충 하면 한 15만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제가 명나라 군대를 15만 명 갈랐다. 아주 어려운 난이도 비슷해요. 해상권을 포기하면 명나라가 도하를 하기 때문에 도하는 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컨트롤 해가지고 녹여가지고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 타고 도망가려 한다 하면 이제 한번 싸워주고 한다, 싸워주고 빠지고 하면 좋아요. <laughs> 별거 없어 조선. 맞다. 이거 모드 하나 깔았습니다. 이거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뽁뽁뽁뽁 소리 들리나요? 이거 클릭할 때 이제 뽁뽁뽁뽁 소리 나는 걸로 바꿨어요. 잠깐만요. 소리가 효과음. 네, <laughs> 귀여운 소리로 바꿨습니다. 제가. 됐고요. 일단 이제 대출 500두칸. 어차피 그냥 일시불로 딱 다 갚을게요. 푼돈. 대마도가 2연대 나오거든요. 아, 내적 완결성 찍었구나 우리. 군대를 최대한 뽑아주고 이 4연대 뽑아준 다음에 내적 완결성 빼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무용도도 명자. <laughs> 이 이벤트 뭐냐면 이제 오이라트가 명천자를 생포하다. 청자 생포하면 안 되는데? 아, 섭정 스탯 좋아가지고 명나라 테크 빨리 올라가는데 이러면 아, 아쉽다. 그 천자를 이제 생포, 이제 명나라 같은 경우에 초반에 싸울 때 그 명의 천자가 직접 그 무능한 천자가 직접 전혀 이제 장군으로서 싸웁니다. 싸우는데 이제 전투에서 싸우다가 이제 지거나 그러면 이제 오이라트 같은 국가들을 이제 천자를 생포합니다. 생포하게 되면 이제 보면 이제 생포하고 이제 만약에 오이라트가 전쟁에서 베이징을 공성하면 이제 여기 있는 province가 싹 다 이제 명나라 북쪽에 있는 province 싹 다 이제 공성됩니다. 이거 북중국 권역 모두를 점령할 것입니다. 명나라 황자 직접 군대를 이끌고 전투에 참여하는 놀라운 광경을 목도했습니다. 그는 얼빠진 표정으로 한 채 전장에 서 있었습니다. 아군은 무기력하고 규율이 부족한 명군을 격파하고 황제 스스로 붙잡았습니다. 명황제를 포로로 잡았기 때문에 명정부가 끼칠 수 있는 굉장한 영향을 손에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향의 활용에서는 재빨리 행동을 나서야 합니다. 서둘러서 북경을 점령하고 북경에서 우리의 의지를 집행할 것입니다.
만약 얘가 북경을 공성하면 여기 싹 다 공성되고 명나라가 전쟁에서 사실상 패하게 될 거예요. 내가 군대 많이 갈아줬는데도 불구하고 오이라트랑 몽골이 전쟁에서 이기질 못하네. 무능한 새끼들. 내가 명나라 군대를 수십만 명을 <laughs> 갈았는데 저걸 못 이기네. 답답합니다. 답답해. 왠지 이번에 소인 이벤트 안 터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후계자 자를게요. 이양 장군 하나 고용해주고 안뭉신 뭉신좌 써주고 대마도 정벌 가겠습니다. 물론 대마도가 해적이 아니라 가지고 굳이 칠 필요는 없긴 합니다. 근데 60년, 6년, 7년 남았거든요. 7년 동안 할 것도 없어가지고 심심하니까 정벌 가겠습니다. 팽팽한 권력 밸런스 맞춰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6년 되면 충분히 그 해적은 아니지 얘네. <laughs> 해적이었으면 칠만 했는데 해적이 아니네요. 일본 있는 해군들 싹 다 잡아주고 굳이 추가로 군대 투입할 필요는 없고요. 군대 이기고 전투 이기고 뭐 박혔나요? 방어 계획자 받는 충격 피해 마이너스 10%, 그리고 우리 바다를 봉쇄하고 있는 저 왜구놈들 싹 다 밀겠습니다. 비겨 이놈들아. 여기 한국말이 들어왔네요. 한국말은 뭐다? 전문용어로 호구죠. 호랑이 입속으로 들어온 거죠. 죽으세요. 이렇게 무신 메타 하면 됩니다. 한성을 봉쇄 못하게 막아주는 게 좋은 이유가 황폐도 떨어집니다. 번영도 봉쇄하고 있어가지고. 왕의 병. 즈나 옥체를 아끼어 주시옵소서. 즈나 씨 제발. 병에 걸렸습니다. 고기 통제해 우리 세종대왕. <laughs> 우리 세종대왕 고기 통제해. 동부조선의 개발도 비용 마이너스 20%요? 아니 20? 12? 이게 말이 되냐? 아니 경주 10이라고요? 상인 충성도 60 때문에 마이너스 10, 르네상스 마이너스 5%, 한성의 심각한 정치적 세력의 건주지 마이너스 10%, 높은 조합 마이너스 3.5%, 성장하는 경제 마이너스 10%, 수출입항 마이너스 5%, 무역독점 마이너스 15%, 우겨 풍년으로 마이너스 20%, 농지 마이너스 5%, 혁신성 마이너스 0.3. <laughs> 이거는 참기 힘든데 여러분. <laughs> 경주 7이에요.
여기는 좀 그렇고 차 나오거든요. 진주는 투자할 만해요. 진주가 종이가 나오기 때문에 종이가 다 나와요. 좀 있으면 이제 종이 가격 떡상하는 이벤트 터지기 때문에 우리 열강 됐어요 벌써? <laughs> 아, 르네상스 빨이긴 해요 근데. 스시마 컷? 안정적인 정부가 존재해야 된다. 위신가? 와, 진짜 조선 미쳤다. 누가 조선을 쓰레기 국가라 합니까? 거의 S티어인데? <laughs> 레이지 생각으론 S티어급인 진짜. 그저 빛. 그저 빛조선. 개발도 34. 서부조선 배 40척. 해군병의 한계치 하나 1 2컷. 일본 도하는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잘못 도하했다가 진짜 군대 녹을 수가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저는 피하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됐고, 방어, 행정이랑 외교가 못 올라가네. 개발도 비용이 너무 저렴한 나머지 개발도에다 싹 다 투자한 나머지 <laughs> 직할지 15 됐고요. 훈춘 유교 북벌 28,000. 설마 이거 스노우볼 굴러가나? 이거 설마 스노우볼을 굴러가나? 설마 진짜 <laughs> 제 북경 먹는 거 아니야? 무역 인력 15%도 나쁘진 않긴 합니다. 근데 나중 가다 보면 이제 이거 쓸모 없거든요? 우리가 이제 나중 가다 보면 이제 모두 다 해병대도 대체해야 돼. 해병대는 이제 인력이 아니라 선원을 쓰기 때문에 초반에는 쓸만해요. 나중에 뭐 바꾸면 되긴 하지만. 육전, 전문성, 무반 충성도, 요새 유지비, 조세 15%. 조선은 뭐다? 쌀먹이다. 응. 세금 걷어.
일단 시야 좀 뚫어보는데 이거 잘못 들어갔다 갈 수 있거든요. 욕심이 나긴 해 저기. 아시카가 15,000, 코그 9척. 살짝 욕심은 나긴 하는데 군대가 안 움직이거든요. 분고 요새죠. 원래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거. <clears throat> 제가 하는 행위는 진짜 좀 high risk high return한 행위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리스크가 커요. 그 대신 얻는 것도 커가지고 그냥 하고 있는데 Don't try this at home. 분고는 왜 나왔냐? 이제 생각보다 빠른데 이거? 생각보다 진행 속도가 좀 빠른데요 이거? <laughs> 우리? 굳이 이렇게까지 빨리 할 필요는 없긴 하. 오, 대명복시. 아, 세종 죽었네요. 근데 까비. 3, 4, 5. 오, 그래도 스탯 나쁘지 않아요. 우리 이제 이씨 가문이 아니라 대씨 가문 됐어요. 관계에서 필요 없어. 유럽에서는 조금 치명적일 수 있어서 아시아에서는 굳이. 위신 정통성 받을게요. 위신 지금 좀, 행정통성 좀 박살나가지고. 군대 끌고 교토까지 갔다 오면 줄 겁니다. 교토는 못 먹을 거예요. 수오, 지쿠젠, 히젠, 스시마, 히고, 휴가, 육구. 천천히 가요. 급할 필요 없어. 우리 해안가 봉쇄하는 체크. 저기 경성 육지는 그렇게 중요한 땅은 아니니까 봉쇄하라요. 심심하니까. 남아도는 게 뭐다? 군사력이다. 그럼 뭐다? 행정 오테크 찍어가지고 우린 첫 번째 이념을 해군으로 가야 된다 이 말이야. 오, 이 새끼 무력 시위하는데? 개 무서운데?
분고는 안 뚫렸나? 잠깐만요. 통행권 뚫렸는데도 불구하고, 아, 공성 처리 하나 보다, 분고는. 그러면 그 메타 한번 써볼까요? 뭐다? 가두리 양식 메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군대 넘어오면 녹이고, 넘어오면 녹이고, 넘어오면 녹이고. 어차피 해상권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 사용하겠습니다. 그 명나라가 한 거와 반대로 이제 오히려 이제 저희가 이제 통제하는 거죠. 아니, 명나라와 똑같았겠구나. <laughs> 똑같겠구나. 잠깐만요. 속도 4로 할게요. 그러면 배 빠지고 받는 충격 피해 조언가 써주고 군대 안 움직여? 4연되면 오겠지? 오히려 직후젠으로 올래나? 잠깐만요. 6일 분고에 오는 게 14, 14, 14, 15. 아시카가 2연대 아니구나. 잠깐만요. 아키로 가고 분고 3, 6. 괜찮겠지? 분고 15, 15, 14, 14, 14, 3, 6, 18, 20, 23. 도화 페널티 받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조심합시다. 컨트롤 생병이에요 지금. 됐고 통제. 이 통제컨이 중요하다 이 말이야 이 게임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주 쉽죠? 뭐야 이거 왜 수호가 가지고 아, 수호 야마나 개꿀이네요. <laughs> 휴전이 이러면 쟤는 이제 참전을 안 해가지고 제 상대로 또 전쟁 걸면 아시카가 참전하거든요. 좀 고통 좀 받아야겠지. 고니치와 니온노 미나상.
큐슈 코 박아주고요. 그리고 슬슬 신토 갈게요. 고니치와 명나라 배상금 받고 있고, 배상금 빠지더라도 흑자네. 충원 때문에 조금 돈 많이 들이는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됐고, 명나라 휴전이 2년 남았습니다. 이래도 2년 남았어요, 우리. <laughs> 우리 이래도 2년 남았다 이 말이야. 시간이 넘쳐나. 됐고, 굳이 자기 판매는 안 하겠습니다. 훈춘 명나라 북경 밀고 코 받고, 좀 군사 행정 집중조 같은 거 좀 박아줘야 될 것 같은데. 연관 이신 불만도 군대 넘어가고요. 명나라 1000명 안 올렸네. 사테크 241. 그나마 다행인 게 장군이 벌어진데, 문제는 명나라가 1000명 개토기를 못 올렸어요. 오이라트랑 싸워가지고 1000명이 좀 많이 떨어진 건 나머지 1000명을 못 올렸네. 이런 변수가 생길 줄 몰랐네요. 아, 그래요. 뭐 이 정도 나쁘진 않다. 그래도 뭐 우리 큐슈 거의 다 먹었으니까. 얼마씩 떨어지냐? 0.16, 아, 1.64? 하, 조화 올리는 방법이 인본주의 0.25 있고요. 안정도 하면 0.5인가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성자 강요 찍어가지고 0.25 쌀먹하고 있고, 일단 천천히 합시다. 급할 필요 없어. 시간은 우리의 편이다 이 말이야. 인력 좀 많이 꼬라박긴 했는데 괜찮겠죠 뭐. 네, 영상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